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이번에는 상향먹은 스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사이클론과 토르 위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가스에 좀 달아주고,
감사합니다. 제 테라진을 좀 나눠드릴까 싶군요. <laughs> 그냥 생각만
광물이 부족해.
아, 자, 보급권은 좀 어떻게 해주지.
해본
광물이 더 필요해.
일 점 오 배까지만 좀 늘려주지. 아니면 이만, 이만이라도 늘려주지. 십까지. 어! 와, 팩토리 있는데 가스 안 든다. 너무 좋다.
필요해.
존재를 숭배하는데 마침 그 존재가 행성이라고 말하면 다들 미친 사람인 줄 알아요.
아씨. <laughs> 안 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 가서 도와.
<laughs> 바이킹이 내려온다.
광물이 더 필요해. 있잖아.
전투 통보가 준비되었습니다.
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써야 하지 않겠어?
아, 철거해. 오, 이거 초반에 가스 모으기 되게 좋아졌네.
일꾼
어디 보자.
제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거 백이네요.
아니요, 이번엔 환각이 아니라고요.
알에스. 아니, 이제 마레스, 마이 마레스에 치는 게 낫겠는데, 내 스테이, 내 플레이 스타일대라면은. 사실은 지금 상대방이 지금 그거, 그 스카이, 스카이테란이라서 토르 쓰면 안 되거든? 그러니까 토르 쓸게요. 원래 착한 스완이라면 포탑 짓는 게 정, 정답이다.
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.
하지만 난 나쁜 스완이니까 토르를 뽑지.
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업,
음, 나는 악당이니까 토르를 뽑겠다.
예, 재밌잖아.
로봇 나가신다.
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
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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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르,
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
토르. 바이킹이면 할만해, 솔직히.
일꾼 좀 더 써야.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 업그레이드 끝. 연구 끝났어. 이건 솔직히 너무 못하네.
뛰어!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이 조각내고 있습니다.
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.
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처럼 조각난 부품을 수습하기 싫다고요.
<laughs>
광 업그레이드 완료.
뛰어, 뛰어!
좋았어. 베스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
헛둘, 헛둘. 바이킹 내려와봐라.
자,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?
토르는 밴시를 잘 잡아.
<laughs> 질투하지 마.
진짜임.
<laughs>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
와, 빠르다, 빨라.
<laughs> 이번 내기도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배시르님.
토르가 밴시를 잘 잡는다고?
이 업그레이드가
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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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르. 앙, 너무 좋아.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
사실은 사클을 쓰는 게 양심상 맞는 정답인 것 같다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한테 <laughs> 말이지.
선발포 어떻게 되는지는 좀 보고서는 스완으로 갈아, 아니 사클로 갈아타자.
아우, 이런 세상에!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아, 아, 게리, 어떻게 생각해? 풀어줘야 할까?
어, 뭐지? 뭐지? 좀 이상한데 모션이? 이게! 이게 피는 모션이 없어졌어. 그냥 바로 날려.
저기 이 로봇들이 게리처럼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제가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랍니다.
개웃기네? 피는 모션이 없어야 하는데 그냥?
안전하게 지켜주는.
흐흠.
어허, 은폐한 적이군요. 제 로봇 친구들은 저런 걸 참 좋아합니다.
와! 와! 좋아졌어! 와, 체가 확 된다 이거요. 사클은. 와, 보세요. 와, 체가 확 된다. 아, 뭔가 기갑, 기갑에 대한 그 로즈, 로, 애마, 애정이 있나?
그다른 생각을 차지해줘서 고마워, 게리. 네가 내가 너무 잔혹한 사이코패스가 아닐까 걱정하던 중이었거든.
기갑 계통이 엄청 많이 상향 먹었는데?
<laughs>
사클은 가서 헌정해보자, 해보자.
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.
음...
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곁에 머무르면서 안전하게 지켜줘야겠죠?
음... 아, 그니까 토르가 훨, 토르가 훨씬 체가 훨씬, 훨씬 잘 된다. 사클은 그냥 딜만 늘어난 거라서 나중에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별로 안 되는데 토르는 체감이 확실히 돼.
중.
어, 이거 이제 탱크랑 비교해도 안 꿀리겠는데?
로봇이 돌아왔습니다.
진짜 그 뭐지?
티타임을 가져볼까요?
다이렉트 스트라이크가 됐어.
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지요.
다이렉트 스트라이크는 토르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일단 공중 녹여놓고. 와, 보세요 지금 딜 보입니까? 네 마리가 천발포 쏘니까 다 녹여 그냥.
이 업그레이드가
홀리 쉣.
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.
와, 체감 개오져.
<laughs> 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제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
그니까 이게 평소, 평소 딜링이고 이게 켰을 때.
아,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 잠시 후면 간헐천이 더 활성화될 겁니다. 마음껏 좋아해도 돼, 게리.
에너지가 모자라.
에너지가 더 필요해.
제거 정리했으니까 사이클론 한 줄 모아서 가자. 사이클론 한 줄 모아서 때려보자. 빨리빨리 모여봐.
꽉 찼잖아.
아, 못 뽑아서 인구수 이백이야. 십팔 분인데.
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. 너는 나에게 차원이 다르답니다.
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최적화가 그렇게 나쁘진 않네. 딱 열 마리.
놈들이 제 로봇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.
오, 오, 음, 음, 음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세거든?
구하셨군요.
근데 센데 평타랑 뭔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.
<laughs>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. 그래, 너에게도 감사하고 계셔, 게리.
평타랑 뭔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
너도 후회한다고 했잖아.
사클이 잘 안 써서 그렇지. 아, 근데 큰 차이 크네. 공속 차이. 어, 공속 차이 크네. 죄송합니다. 아, 공속 차이 크네요. <laughs> 오브젝트들이 필요하면은 사클을 써도 괜찮을 것 같으면서도 난 토르 쓸래.
동맹이
아, 이거 토르 완전 취저인데, 이거 취저? 어, 완전 취저다 진짜. 토르 다섯 마리, 여섯 마리. 앞으로 와봐. 야, 씨. <laughs>
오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이거는 토르가 체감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돼가지고 폭딜 꽂는 거 미쳤다. 이거, 이거는 버그 픽스 될 수도 있겠다. 전손이 날라올 예정이지만 난 토르를 쓰겠다. 진짜 화력 미쳤어. 네 마리만 가서 때려봐야겠다.
로봇 떠납니다.
어떤 느낌이냐면 풀, 풀피 커맨드가
<laughs> 마지막으로 보니까 정말 많이 컸네요. <laughs> 아빠가 사랑해.
딱 네, 딱 네 대가, 네 대가, 네 마리가 쓰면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로 꺼져. 여섯 마리 쓰면 순삭, 순삭감 났겠다.
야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게리에게 포탑을 더 장착하라고 얘기했어야 하는데.
그래, 토르는 불면 프로토콜 있어서 죽지도 않지. 깔끔. 뭐야? 살살 녹이는데? 살살 녹는다? 스완 특유의 그 뭐지?
공격받고 있어.
후반에 안정적인 거는 그대로 있고, 그냥 얘네는 존나 그냥, 그냥, 그냥 세졌어. 혼종 좀 패보자.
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.
토르 두 줄. 일단 공중 녹이고.
나쁜 놈들이 옵니다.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.
와우.
동맹이 전투 중이야.
확실히 중장과 공중들이 좀 약해서 그렇지 지상들이 미쳤어.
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.
지상들이 미친 거 인정합니다. 야, 이거 탱크 쓰기, 탱크 나 쓰기 귀찮은 나, 나 같은 사람들은 토르 쓸만하네. 토르 쓰기 귀찮은 사람들은 탱크 쓸만하네. 야, 이거 씨 분노소자랑 토르가 이번, 이번 패치의 수혜자야, 내가 보기에는. 아니, 최적화를 개편을 했더니 아, 초반 토르 두 마리를 째! 이렇게 해버려, 이렇게 해버렸네? 개편해줘야 했더니 아, 토르 났어. 토르 좋아졌다.
아주 잘했어, 게리. 이제 뭔가 감을 잡은 것 같은데 다음에는 내 기계 군단도 조종할 수 있게 해줄게.
토르 났어라. 이런 느낌이 됐어.